안녕하세요. 45년째 어르신 건강을 지켜온 가정의학과 전문의 김관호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들었던 화장실 귀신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예전에 사람들이 나이 드신 분들이 초겨울에 멀리 떨어진 화장실에서 돌아가신 것을 보고 화장실 귀신이 데려갔다고 하던 말씀입니다. 그때는 그게 얼마나 무서웠던지 저녁에는 안채에서 멀리 떨어진 화장실도 가지 못하고 형을 깨우던 생각이 납니다. 늦가을에서 초겨울로 넘어가는 이 시기, 매년 수많은 어르신들이 갑작스러운 사고로 응급실에 실려옵니다. 특히 아침 시간대 그리고 운동 직후에 이런 사고가 자주 일어나는데요. 오늘은 실제 사례와 함께 원인과 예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 공기가 부쩍 차가워진 요즘 병원 응급실은 하루가 다르게 바빠집니다. 며칠 전 제가 오랫동안 진료해온 72세 김성호 어르신께서 갑자기 쓰러져 실려 오셨습니다. 평소 건강하시던 분이라 주변에서도 설마 했었습니다. 하지만 진단 결과는 뇌출혈이었습니다. 사연을 들어보니 그날 아침 기온이 영하로 떨어진 날이었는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화장실로 가셨다가 변을 보며 힘을 주는 순간 어지럼증이 몰려왔다고 합니다. 차가운 공기와 갑작스러운 힘이 뇌혈관을 압박한 겁니다. 늦가을과 초겨울, 특히 아침 시간은 노년층에게 매우 위험한 때입니다. 밤새 기온이 떨어지고 몸의 말초혈관이 수축해 있다가 아침에 갑자기 움직이거나 차가운 곳으로 나가면 혈압이 급격히 변합니다. 혈압이 순간적으로 치솟으면 뇌혈관이 견디지 못해 터질 수 있고 반대로 혈류가 급격히 줄면 어지럼증과 함께 쓰러질 위험도 커집니다. 또 다른 환자 76세 박노자 어르신의 경우는 운동 중 사고였습니다. 평소 나는 아직 젊다 하시며 새벽마다 공원에서 전력 걷기를 하셨는데 날이 추워지던 어느 날 몸이 덜 풀린 상태에서 빠른 속도로 걷다가 발이 걸려 넘어지며 허벅지 근육이 심하게 파열됐습니다. 낙상으로 인해 대퇴골 골절까지 이어졌고 그 이후로는 집 밖을 거의 못 나가게 되셨습니다. 추운 아침에 위험이 커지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온도 변화가 심하면 우리 몸은 체온을 지키기 위해 혈관을 갑자기 좁히고 심장은 더 세게 더 빨리 혈액을 보내려 애씁니다. 이때 무리하게 힘을 쓰면 뇌혈관이나 심장혈관이 큰 압력을 받게 되고 근육과 관절은 경직돼서 작은 실수에도 크게 다칠 수 있습니다. 예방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일어나지 말고 이불 속에서 손과 발을 천천히 움직이며 몸을 깨우세요. 자리에서 일어나면 거실에서 간단히 어깨를 돌리고 무릎을 살짝 구부렸다 펴는 동작을 해줍니다. 화장실에 갈 때도 온도 차가 너무 심하지 않도록 작은 난방기나 온열기를 틀어두면 도움이 됩니다.
운동은 특히 서두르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추운 날씨에는 평소보다 속도를 늦추고 준비 운동 시간을 2배로 늘리세요. 걷기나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이 충분히 풀린 뒤에 본 운동을 시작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는 생각은 금물입니다. 몸은 나이를 속이지 않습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이런 말씀을 자주 드립니다. 겨울 아침에 무리한 힘은 몸의 건강을 앗아갑니다. 한 번의 부주의로 몇 달, 아니 몇 년 동안 회복에 애쓰는 어르신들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이 계절이 주는 차가운 공기 속에는 우리가 예상치 못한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천천히, 조금만 준비를 더 한다면 그 위험은 얼마든지 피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아침 부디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몸을 깨워주세요. 그 작은 습관이 다가올 겨울을 안전하게 지켜줄 겁니다. 올해 겨울도 건강하게 보내시고 싶다면 작은 실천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